자, 어제 수업을 하고 이런 질문을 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어서 그런 녀석들에 대해서 좀 더 추가로 얘기를 해보려고 지금 이 시간들을 마련했어. 자, 함수를 적분을 해서 넓이를 구하려면 위에 있는 함수에서 밑에 있는 함수를 빼야 되는데 과연 누가 위에 있는지를 어떻게 쉽게, 어, 어렵게는 필요 없잖아. 어떻게 쉽게 알 수 있는가에 대한 얘기. 음. 자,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그래프를 그려봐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첫 번째 그래프를 그려봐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그래프라는 게 어, 보통의 아이들은 되게 부담스러워 하거든. 자, 잘 그리면 뭐 되게 문제를 쉽게 풀게 또 하는 거지만, 그래프라는 거 좀 싫어하고 그런 거부감들이 있으면 그려서 문제를 푼다라는 게 오히려 문제를 어렵게 만든다라는 거야. 자, 이 그래프를 그리는 건 간략하게 개형들만 그려야 돼. 그래프는 정확하게 그리는 게 아니야. 개형들만 그려야 돼. 근데 왜 개형을 그리는 게 어려워지고 부담스러워지는 거냐면, 때로는 최고차의 계수를 보기도 하고, 때로는 어, y절편이나 x절편을 보기도 하고, 때로는 대칭축을 보기도 하고, 때로는 판별식을 쓰기도 하고, 때로는 어, 우함수나 기함수의 성질들을 보기도 하고, 정해진 매뉴얼이 없어, 그래프를 그리는 건. 그래서 문제를 보고 선생님 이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는 거잖아. 그럼 그래프를 그려줄래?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선생님 눈에는 어, 이게 원점 대칭이니까 요렇게만 그려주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걸, 저들은 그래프를 그릴 때 그래프를 그려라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미분하고 증감표 그리고 극대나 극소를 찾고 그런 과정들을 전부 다 연상하고 떠올린단 말이야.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리는 것들이 부담스러워지는 거야. 자, 하지만 그래프를 그리는 이 방법이 무한한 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연습만 거치면 그래프를 그리는 게 너무너무 쉬워져. 그 단계까지가 힘들어지는 거. 그게 문제인 거고, 그게 단점인 거지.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대소관계를 판단하는 방법이 하나 더 있어. 식으로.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는 것들을 너무너무 싫어하는 경우에 어, 계산들이 좀 많아진다라고 해도 풀 수는 있으니까 식으로 구하는 방법, 식으로 푸는 방법들을 알려주기는 하지. 하지만 어, 일단 점점 점점 경험들이 쌓이게 되면 그래프가 더 쉬워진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을 테니까 일단은 식으로 문제를 풀되 그 다음에는 그래프로 넘어가려고 생각을 해야 한다.
자, 그래프를 그릴 때 선생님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그래프를 그릴 때 선생님은 이 전체를 다 완벽하게 그리려고 하지 마라. 필요한 데이터들만 보고, 때로는 최고차항만 보고, 때로는 뭐 우함수, 기함수 등등만 보는 거지. 음. 필요한 변량들만 보고 그래프의 핵심, 완전히 개략적인 형태들만 살펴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 자, 그 중에서 우리가 어, 풀었던 문제들 중에서 이 그래프의 개형으로 어, 둘의 대소관계, 누가 더 위에 있는지를 판단하는 거, 고돈들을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교재에 있는 문제야. 다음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라 라고 했어. 자, 일단 그래프를 이용을 해서 대소관계를 구하든 아니면 식을 이용을 해서 대소관계를 구하든 먼저 해야 되는 것들은 교점을 살피는 거지. 교점. 둘을 연립해 주는 거야. 얘도 y가 되고 얘도 y가 된다면 둘 다 y잖아. 둘 다 y가 되는 거니까 얘들은 같다라고 놓으면 y가 사라지는 거지. 연립은 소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연립을 해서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사는 영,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는 영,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여기에서 x equal 일, x equal 이는 교점의 x좌표인 거야. 여긴 요 함수는 일과 이를 근으로 갖는 거지만 요 함수는 연립의 결과이기 때문에 본래에 있는 식들의 가공된 형태야. 그래서 우리가 넓이를 구해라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 넓이가 어떻게 가공되는지를 이해를 했다라고 하면 요 상태에서도 문제를 풀 수 있겠지만 문제를 바꾼다라는 건 부담스럽잖아. 그래서 요거의 그래프까지는 이제 필요가 없고 뭘 해주면 되는 거냐면 근을 구했다. 그 근이 무슨 의미를 갖는다? 교점의 x좌표이다라는 이런 의미를 갖는다라는 것까지만 기억을 하지. 그리고 나서 뭘 해주는 거냐면 그래프를 그려주는 거야. 그때 함수의 전체를 다 보는 게 아니야. 어, 얘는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니까 아래로 볼록이고 얘는 최고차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위로 볼록이야. 그런데 교점이 몇 개였어? 그런데 교점이 두 개였잖아. 그러면 아래로 볼록인 함수와 위로 볼록인 함수가 두 개의 점에서 만난다라고 하면 교점은 이렇게 생길 거란 말이야.
그 중에 왼쪽에 있는 건 일이고 오른쪽에 있는 건 이가 되는 거야. 그럼 누가 더 위에 있겠어? 누가 더? 위로 볼록인 이차 함수. 요 녀석이 위, 위에 있겠지? 이 녀석은 아래에 있는 거고. 자, 그래프를 이용을 해서 대소관계를 비교를 했지. 그래프를 이용을 해서 대소관계를 비교를 했지. 하지만 그래프를 정확하고 자세하게 그린 건 아니야. 최고차항의 계수들만 보고 그들의 관계를 따져준 거니까. 자, 두 번째, 이차 함수와 삼차 함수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야. 그래프를 그려서 대소관계를 비교했다, 아니면 어떤 식의 접근을 했다라고 해도 마찬가지로 먼저 연립해서 교점부터 찾겠지? 그럼 필수적인 단계니까. 위치관계를 안다라고 해도 교점을 모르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접근해야 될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x의 삼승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x의 삼승 마이너스 삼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다 이쪽으로 넘겼고요. x, x의 제곱 빼기 삼엑스 더하기 이, x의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잖아. 는, 는. 그래서 x는 영이랑 일이랑 이 세 개가 나오게 되는데 영, 일, 이는 교점의 x좌표야. 세 점에서 만난다고. 자, 그래서 두 개의 함수가 있어. 하나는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 또 하나는 삼차 함수. 그 삼차 함수가 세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쌤 생각에는 이렇게 생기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얘를 잘 모르잖아. 요게 더 위로 가야 되는지 밑으로 가야 되는지. 자, 선생님은 알고 있으니까. 그런데 음, 자, 어제 질문 받기로는 요렇게 선생님이 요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라고 응, 얘기를 하더라고. 그걸 어떻게 알죠? 자, 전체적으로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린다라고 해서 얘를 알 수 있는 거냐? 자, 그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 일단 뭘 봐야 되는 거냐면 여기 삼차 함수랑 이차 함수의 대소관계를 볼 건데 둘의 대소관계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vs x의 삼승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둘의 대소를 비교할 때에는 자, 당장 영이나 일 등등의 값들을 집어넣어서 대소를 비교할 수는 있지만 다 집어넣을 수는 없기 때문에 몇 개의 값들을 집어넣었을 때 그 값이 누가 더 클지 몇 개의 값들만 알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알 수는 없다는 거잖아. 하지만 확실히 알 수 있는 점은 있어. 확실히 알 수 있는 점, 화갈점.
누구냐면 x가 한 십억이나 백억, 천억 정도 되는 어마어마하게 큰 값. 우리 극한을 배웠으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값에선 누가 더 커? x 삼승 때문에 요거 비교를 해주면 x 삼승이 더 크겠지. 그리고 x가 무한대 말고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는 또 어때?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는 이 녀석은 때문에, 야, 이 녀석 때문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것이고, 전체적으로 얘는 이 녀석 때문에 플러스 무한대로 갈 거 아니야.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는 요게 더 커. 그래서 이 차 함수의 경우는 무한대에서 무한대로 가고, 삼 차 함수의 경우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확실한 것은 이 왼쪽에서는 이 차 함수가 더 컸다. 그리고 무한대로 갈 때 오른쪽 끝에서는 어때? 무한대로 갈 때 오른쪽 끝에서는 삼 차 함수가 더 컸다. 그건 확실하지? 그리고 나서 뭘 봐야 되는 거냐면 이 교점의 형태를 봐야 돼. 교점의 형태. 요 교점의 형태. 연립식의 근의 형태. 그 근이 x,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처럼 일 승, 일 승, 일 승 중근이 아닌 형태, 안중근의 형태라고 하면 얘는 접하지 않고 만나는 거야. 접하면서 만나는 건 중근의 형태를, 접하면서 뚫고 나가는 것은 세제곱근의 형태를 띠게 되는 거거든. 근데 얘는 확실한 건 접하지 않고 교차되면서 만나기 때문에 근의 형태가 얘는 접하지 않고 대소관계가 바뀌는 뚫고 나가는 그런 모양들을 띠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 이 차 함수랑 삼 차 함수가 서로 만나는데 세 점에서 만나. 영에서 한 번, 아, 일에서 한 번, 이에서 한 번, 세 점에서 만난다라고 하면 왼쪽 아래에서는 이 차 함수가 더 크다가 왼쪽에서는 이 차 함수가 더 크다가 여기 x가 영일 때 만나게 되는 거지. 그런데 접하지 않고 만나기 때문에 대소관계가 바뀌는 거고, 영일 때 만나게 되는 거야. 영일 때 또 역시 접하지 않으면서 만나기 때문에 교차되는 거고요. 마지막 이에서 만나게 되는데 그 이후로는 더 이상 만나지 않아. 그런데 결국 x가 무한대로 갈 때는 여기에 있는 요 삼 차 함수가 더 클 거 아니야. 더 위로 갈 거란 말이야. 대소관계가 절대 바뀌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대소관계를 비교를 해주면 된다고.
자, 그러면 식으로 할 때는 대소관계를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냐? 식으로 대소관계를 비교한다 라고 하면, 식으로 대소관계를 비교한다라고 하면 둘을 뺀 다음에 영보다 큰지 작은지를 보면 돼. 자, 여기는 요 함수를 일단 일 번 함수, 이 함수를 이 번 함수다라고 해주면 일 번 함수에서 이 번 함수를 뺀 그 녀석의 부호를 보는 거야. 일 번 함수에서 이 번 함수를 빼버리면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사라고 나오는 거지. 자, 교점을 찾을 때는 이게 영 되는 건데 부호를 찾을 때는 이게 영이 안 되는 것들을 찾아야 되거든. 근데 영이 안 되는 것이다 라고 해도 영이 되는 것을 경계로 바뀔 테니까 영이 되는 것으로 먼저 바꿔주고 인수분해를 해주고, 이게 영이 되지 않는다면 일과 이가 아니면 되는 거거든. 일과 이만 아니면 일과 이만 아니면 영이 안 된단 말이야. 그때 영이 아니다라고 하면 부호를 가질 테니까 이보다 클 때 부호가 어떻게 되는지, 일과 이 사이에서 부호가 어떻게 되는지, 일보다 작을 때 부호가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봐주면 되는 거지. 이보다 클 때는 양수 삼 정도 생각을 해보자. 양수에서 양수가 되고 일과 이 사이에서는 음수가 되고 일보다 작을 때는 다시 음수 음수에서 양수가 되는 거니까 x가 일보다 작으면 이게 양수였잖아. 그 말은 둘을 뺐을 때 양수가 되기 때문에 일 번이 더 크다는 얘기야. 음, 요 이 차 함수, 아래로 볼록 이 차 함수가 더 위에 있다는 얘기 되는 거지. 지금 왼쪽에는 이 그림처럼. 일과 이 사이에서는 음수니까 이 차 함수 중에서 위로 볼록이 더 큰 거고 이보다 클 때는 다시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더 클 수밖에 없는 거지. 삼 차 함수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야. 얘를 일 번, 얘를 이 번 이라고 했을 때 이 번에서 일 번을 빼자. 보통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것들을 좋아하는 거니까. 그러면 x의 삼 승 어, 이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가 되는 거고, 이게 영이 안 되는 걸 찾아야 돼. x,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로 인수분해 될 것이고, 이게 영이 되지 않는다는 건 x가 영이나 일이나 이가 아니다라는 얘기거든. 그때 나머지 값에서, 요 값에서는 말고야, 이 값에서는 말고 나머지 값에서의 부호를 따지는 거다. 확실한 건 이보다 클 때 뭐 백이나 천 이런 수를 넣어주면 양수, 양수, 양수가 될 테니까 양수에 출발해주고, 그게 x가 이보다 작아지면 부호가 바뀔 테니까 음수, 일보다 작으면 또 부호가 바뀔 테니까 양수, 음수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게 음수, 즉 일 번 함수가 더 크다가 양수, 이 번이 더 크다가 일 번이 더 크다가 이 번이 더 크다가 대소관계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누가 더 위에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그래프를 그려보거나 식으로 정리를 해보는 건데, 두 번째, 그래, 첫 번째 그래프를 그리는 것들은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두 번째 식으로 대소를 비교하는 건 뺀 다음에 빼서 나오는 그 결과 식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보는 것이다 라는 것으로 정리를 할게. 어, 그래프의 개형들은 문제를 되게 되게 쉽게 풀게 할 수 있어. 근데 그거는 어느 정도의 연습들을 반드시 거쳐야 되는 거다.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제 시작하는 거니까. 음.